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아, 먼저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피씨의 대표 송재호 목사입니다.
아, 네. 어, 그러면은 어, 요번에 그 더블유피씨 Retreat Center 부지를 구입하시게 된 동기하고 그간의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니까 사십 년 전 얘기네요. 제가 이동원 목사님이 시무하시던 워싱턴 지구촌 교회에 어, 출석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전교인 수양을 하려면 참 마땅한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 수양관을 좀 빌려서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한 일 년 전에 예약을 하려고 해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찌 어떻게 해서 그 스카이크래프트를 예약해서 가, 아, 수련회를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우리도 이런 수양관을 하나 마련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워싱턴 지역에 그 수양관 이제 자리를 보기 시작했죠. 그때 지금 이 브랜드와인 땅이 나와 있었고, 어, 그것이 아주 거리상으로 오, 어, 버지니아나 메릴랜드나 워싱턴 디씨에 아주, 어, 가까운 그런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어, 그 당시 담임 목사님이셨던 이동원 목사님을, 어, 모시고 가게 되-, 됐죠. 이동원 목사님이 그 장소를 보시더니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로서는 아주 참 거금을 주고 그 땅을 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십여 년 전에 한 십만 불을 줬, 줬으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아마 한 백만 불 정도 되는 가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번에 그곳에 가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그 지역이 너무너무 발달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어, 현재 가격으로도 그 가치 이상이, 어, 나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봐도 참 잘 마련을 해놨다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께 주신 비전이 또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고 또, 어, founder로서 더블유피씨 Retreat Center에 장래에 원하시는 큰 그림이 어떤 그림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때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큰 비전을 가지고 사실 한 것도 아니고, 아, 이제 우리 한인들, 우리 하-, 한인 교회들이 참 이 수양의 장소가 없어서 애를 쓰고 그러기 때문에, 아, 그런 장소로서, 어, 마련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어, 샀던 것인데, 에, 그동안 그 땅을 사놓고 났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제 빨리 지을 돈을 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인도를 하시더라고요. 한국에 나와서 어, 이동원 목사님이 그 개척교회 하시면서 와서 도와달라고 그러셔서 나가서 그걸 돕고 저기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엔 아리조나 가서 기-, 교회를 개척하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또 와이엠에 가서 선교훈련을 받게 만드시고, 그러니까 한 사십여 년 동안을 그 이렇게 훈련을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그 비싼 돈을 들여서 땅을 사게 해놓으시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짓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훈련을 시키시는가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아직 제가 준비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준비시키는 기간이었고, 그 기간을 통해서 오히려 비전을 키우시는 그런 기간이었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와이엠에 가서 훈련을 받으면서 보니까 한국 학생들이 그 ESOL class로 한 삼 개월 이렇게 와서 훈련을 받는 사람들을 보니까 삼 개월, 아, 이제 지금 미국 가는 무비자잖아요. 이게 무비자니까 그냥 나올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나와서 먹고 자면서 영어를 배우는 그런 학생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참 워싱턴의 수, 어, 미국의 수도, 그러니까 워싱턴은 사, 사실 세계 수도인데, 어, 이런 곳에다가 먹고 자면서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이런, 어, 수양관을 마련해 놓는다고 한다면 한국교회 교-, 광고만 하면 아마, 어, 줄을 서서 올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비전을 가지고 그걸 운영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어, 더 생각을 한 건 뭐냐면, 영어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 아닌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그동안에, 어, 기숙사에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을 같이 집어넣고 또 복음을 전하고 영어를 가르치고 투어를 시키고 이런 일들을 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예수를 믿게 되지 않겠는가, 그런 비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일들을 제가 좀 하려고 생각을 했었고, 요즘 이제, 어, 공사를 시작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백악관에서 한 삼사십 분 거리인데, 그러면 세계 수도인 이곳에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이 와서 연합해서 세계 복음화로서 기도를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더블유피씨가 Washington Prayer Coalition인데, 어, 같은 더블유피씨지만 그게 World Prayer Coalition으로 이렇게 바꿔서 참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비전을 주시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 비전이 잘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도해 주세요.
네, 네.
예.